모든 믿는 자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로마서 3장 19절. 율법이 인간에게 주어진 것은 모든 육체로 하여금 자기 스스로 율법을 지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말하는 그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심판 아래 사형 선고를 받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결코 율법은 그것을 지켜 스스로를 구원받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우리로 하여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죄악 덩어리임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어 우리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이었는지를 밝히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로마서 3장 20절. 그러므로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얼마나 필요로 하는 절박한 죄인인지를 깨닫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로마서 3장 21절로 22절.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힘쓰고 애써 지키려고 하다가 지킬 수 없는 자신을 발견하고 낙심과 죄책감의 나락으로 떨어져 바닥을 치고 있다면 율법의 역할이 충실하게 적용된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율법이 은혜와 바톤 터치를 하고 은혜가 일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고 율법과는 별도로 나타난 하나님의 한 의가 있었으니 곧 모든 믿는 자들에게 미치는 차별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인류 역사의 한복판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로 24절.
율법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인임이 밝혀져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여 영원한 지옥 불못이라는 무시무시한 사형 선고가 내려진 상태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퍼부으심으로 값없이 거저주신 구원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